김민석의 신의 한수. 결혼을 앞두고 있다면 집중하라.
300만 원에서 수천만 원까지 비용은 낮추지만 가치는 높이자는 거예요.
오직 신의 한수에서만 들을 수 있는 결혼비용 2000만원 줄이는 법.
평생 기억에 남을 수 있는.
300, 400, 500의 비용들을 절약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부터 전격 공개된다.
20대, 30대가 스마트한 세대라고 하잖아요. 스마트한 세대인 만큼 스마트한 소비를 하는데 사실 스마트한 소비라는 게 무조건 싼 거, 무조건 한 푼이라도 저렴한 거 이런 걸 찾는 게 아니에요. 비용을 줄이지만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소비가 뭐냐라는 거죠. 같은 결혼식을 치룬다 하더라도 작게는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수천만 원까지 절약할 수 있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 무조건 비싼 호텔에서 어디서, 유명한 어디서 하는 것보다는 작은 하우스 웨딩에서 웨딩을 치르고 그 다음에 웨딩을 치른다 하더라도 에코 웨딩이라는 이제 새로운 트렌드가 있어요. 예를 들어 청첩장 하나를 보내도요, 재생용지를 사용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누가 사용했냐면은 그 유지태 씨랑 김효진 씨 부부가 있죠. 초대장을 만들 때 재생용지를 사용을 해서 초대장을 보내면서 이제 그런 의미들을 살렸어요. 이제 그런 식으로 에코 웨딩이나 하우스 웨딩을 통해서 <clears throat> 비용을 줄이고 가치를 높이는 게 추세라는 거죠.
제가 볼 때는 마술사 최현우 씨는 아주 독특한 결혼. 신부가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고 뭐 이런.
아, 신부가 <laughs> 사라지면 안 되죠.
아니, 다시 나타나고 뭐.
네. 아, 제가 예전에 굉장히 미국의 유명한 마술사의 결혼식을 보고 되게 감명받은 적이 있는데 그 결혼식이 어떤 거였냐면 신랑은 검은색 옷을 입고 들어가고 이제 신부는 하얀색 옷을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네.
딱 앞에 서서 하는데 아, 제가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해서 남편이 저는 항상 와이프의 마음에 항상 맞추며 사는 의미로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그 검은색 옷이 순식간에 흰색 옷으로 확 바뀐 거예요.
와.
아, 그래서 아, 나는 이렇게 맞춰가며 살겠다. 이렇게 해서 이 의상을 변하는 마술을 그렇게 하면서 의미를 주더라고요.
오. 둘 다 흰색으로 끝난 거예요?
네, 둘 다 흰색으로.
와우.
결혼식장에서 저렇게 의미를 두면서 신부를 위해서 마술을 하면 좋겠구나.
혹시 생각한 마술 있어요? 결혼식 때 할 마술?
다이아몬드 반지가 계속해서 나오는.
네.
하지만 신혼여행 때 가면 어느새 없어지고 하나 돼 있는.
김광산 선생님의 결혼이 어떻게 할까 참 궁금하네요. 왜냐하면 선생님은 춤을 추면서 밤에 하실 것 같기도 하고, 네? 어떨까요?
어떤 계획이 있으세요?
좀 물어봐 주세요.
네, 제 평생을 춤을 추면서 살았기 때문에 제가 진짜 제 여자라고 싶어서 프로포즈 했을 때는 진짜 세상에 어느 누구보다도 혼자 볼 수 있게 공연을 해서 평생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그런 영화 같은 걸 해보고.
그러니까 이제 이 결혼이 대개 이제 집안의 그 대표성 때문에 이제 자꾸 무거워지기 시작을 했을 것 같은데 예식장이 어떻게 호텔로 옮겨지면서부터 호텔 좋은 일 시키는 폭이 됐어요.
멋있다.
제가 그 김정민 씨한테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네.
결혼식 하면은 가장 중요하게 떠오르는 단어라든지 아이템이 있다면 뭔 것 같으세요?
당연히 여자니까 웨딩드레스.
네. 그렇죠. 웨딩드레스인데 사실 여자라면 누구나 명품 웨딩드레스 입고 싶잖아요.
네. 네.
예. 근데 그게 가격이 네.
<laughs> 그러니까 딴 건 다 아껴도 드레스는 남편한테 보여주는 거니까요.
예, 근데 그게 이제 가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보통 명품 웨딩드레스는 비용이 한 평균적으로 1,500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비싸죠.
경차 한 대 값이네요.
예, 근데 이제 입었다 벗지만 그때 한 번을 위해서 구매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요.
그 한 번 입었다 벗는 건데.
결국에 명품을 산다는 거는 프리미엄을 느끼고 싶다는 거죠. 근데 프리미엄은 명품 브랜드로 느낄 수도 있지만 거기에 만약에 다른 의미와 가치가 들어가면은 또한 프리미엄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에코 웨딩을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도 에코 웨딩 드레스라는 게 있어요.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진 드레스가 있어요.
응?
그래서 환경을 아끼면서 멋을 낼 수 있다는 그런 의미가 들어있는 건데 그거는 한 벌에 200만 원 정도의, 예, 물론 그것도 싼 가격은 아니지만 명품 드레스에 비하면은 실속도 차리면서 의미도 말을 할 수 있는.
근데 사실 종이도 재활용지는 약간 누렇잖아요.
네네.
근데 드레스는 하얘야 되는데 너무 누런 드레스 입고.
그러니까, <laughs> 예. 소재가 재활용이 아니고요. 친환경 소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재가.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드레스를 입은 다음에 일상생활에 쓸 수 있게 다시 리폼을 해줍니다.
우와! 그거 진짜 좋다.
그래서 그게 굉장히 의미가 좋은 게 좀 우울하거나 중요한 기념일이거나 그럴 때 한 번씩 입으면서 기분 전환도 하고, 예, 그래서 이제 사실 많이 선호가 됩니다.
10주년, 20주년, 30주년 잘라가면서 입으면 되겠네요.
예. 예.
빼가면서.
예, 예. 그래서 그게 의미상으로도 굉장히 좋아서 사실은 많이 좀 선호가 되고 있고요.
그거 연예인 중에, 여자 연예인 중에 아직 입으신 분 없죠?
예, 아직까지 들은 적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최초로 한번
<laughs>
깜짝이야. 제가 최초로, 네.
시도해보게.
아, 좋네요, 그러면은.
좋은 정보 감사해요. 네, 진짜 멋있는데요?
일단 남자부터 구하고 생각해봅시다.
응.
드레스부터 고르고.
옛날에는 무조건 결혼을 하게 되면은 하는 게 뭐였냐면은 같이 신랑과 신부가 하루 종일 웨딩 드레스를 입고 사진을 찍어요.
맞아요.
결혼식 전에. 너무 힘든 일이라는 거죠.
공원 같.
그리고 신랑은 하기 싫어서 막 하품하고 있고 막 핸드폰 보고 있고 그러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힘들어요.
그럼 과연 그게 평생 남을 사진으로 의미가 있냐라는 거예요. 요즘 젊은 신혼부부들이 하는 게 뭐냐면은 강원도나 경기도나 지방 쪽에 좋은 펜션을 빌려요. 자기 진짜 소중한 지인들이랑 같이 여행을 가요. 그리고 거기서 사진을 남기는 거예요.
어차피 스튜디오에서 찍을 비용으로 그렇게 자신이 평생 소중하게 여길 사람들이랑 함께한 사진을 남기는 게 훨씬 더 가치 있다는 거예요.
스튜디오 촬영이 굉장히 비싸잖아요. 웨딩 사진을 스튜디오 작은 거 빌려서 그래서 친구들끼리 해가지고 스마트폰으로 포토샵까지 다 되거든요. 하고 싶은 그림을 다 해가지고 사진 앨범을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돈이 몇만 원밖에 안 들었더라고요.
옛날에는 예단, 혼수 이런 얘기를 떠올리면은 어른들끼리 많이 처리를 해야 될 문제라고 하지만 요즘은 그렇지 않아요. 예를 들어 예단만 하더라도 예전에는 소모성의 고가 상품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비싼 이불. 사실 그 이불 무거워서 덮지도 못하죠. 쓰지도 않고. 근데 요즘에는 금이나 미술품을 주는 경우가 많아요.
미술품이요?
예, 금이나 미술품. 그러니까 가치가 변하지 않거나 또는 오를 수 있는 걸 주겠다라는 거예요. 훨씬 실용적으로 할 수 있게.
예전에는 우리 금 준다 그러면 시어머니 아니고 누가 금을 해요 이랬는데 지금은 며느리들이 금 안 주나? 야, 네 시어머니 금 줬어? 이런 거 물어본대요. 그래서 금 판매량이 그 신혼부부들에서 많아진대요.
맞아요.
옛날하고 다른 모습이죠.
혼수를 생각을 하면은 냉장고, 세탁기 이제 이런 것들 떠올리잖아요. 사실 요즘에 요리해먹는 신혼부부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냉장고는 다 이만한 걸 사서, 그죠? 양쪽 문을 열고 한 400만 원, 300만 원 후반대 이런 냉장고를 사는데 그러지 마시고 그냥 한쪽 문 여는 거 있죠.
맞아요.
실속형. 70만 원 삽니다. 그다음에 세탁기도 이거는 얼마 전 뉴스에 실제 발표가 된 거예요. 드럼 세탁기와 일반 세탁기의 차이가 없다라는 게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뉴스에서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드럼 세탁기 200만 원이고요. 막 돌아가는 통돌이 세탁기 40만 원이면 삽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사게 되면은 거기서도 300, 400, 500의 비용들을 절약할 수 있다는 거죠.
와.
그러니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화려한 결혼식을 하고 가난한 결혼 생활을 하는 것보다는 스마트하고 현명한 결혼식 웨딩을 준비하고 사실 화려한 인생을 사는 게 더 정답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아유, 멋진 얘기입니다. 아, 우리 저 김 대표님 말씀대로 하면 뭐 결혼식 비용 2천만 원 아니라 3, 4천만 원까지도 줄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정말 연예인분들이 사실 눈에 보이는 호화로운 결혼식 많이 하잖아요.
네.
저도 이제 많이 참석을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생각해보면요. 뭐 어떤 호텔에서 뭐 얼마나 비싼 예물 했는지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저는.
그럼.
남들한테 보여주는 건 그냥 그 순간인 것 같아요.